봄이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지 않으면 초여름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햇살이 강렬해졌지요. 오늘은 피부의 적, 자외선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봄이다 싶었는데 벌써 초여름이 된 것 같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자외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고요?
네, 여성뿐만 아니라 온 가족의 공공의 적이 된 자외선, 특히 사월과 오월에 가장 강렬해진다고 합니다. 요즘 나들이 많이 하시죠? 기분 좋게 나들이 다녀오신 후에 다음날 거울 보실 때 자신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자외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외선은 왜 차단해야 하는 건가요?
자외선은 주름을 만들고 심하면 피부암까지 촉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자외선은 받게 되면은 피부에는 굉장히 수많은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피부에서 많은 수많은 변화들은 뭐 크게 나누면은 급성 반응하고 만성 반응 나눌 수가 있는데요. 급성 반응은 이제 일상생활에서 뭐 놀러 다닐 때 많이 일어나는 뭐 화상 입었다, 뭐 나 오늘 탔다 이러는 게 일광 화상, 이런 게 급성 반응의 가장 대표적인 경우고, 여름에 뭐 여성분들 그 테닝 많이 하죠. 그 테닝 같은 것도 급성 반응의 일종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급성 반응이 이제 즉시 색소 침착이라고 해가지고 태양광을 받은 즉시 피부가 좀 까맣게 되는 그런 거를 이제 다 급성 반응이라고 하고, 우리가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목적은 이런 급성 반응을 차단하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의 목적은 이제 만성 반응을 차단하는 게 주 목적인데요. 그 만성 반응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광노화 반응 될 수가 있고, 어, 피부암의 전 단계인 광선각화증 같은 병도 유발할 수 있고, 또한 피-, 심하게 될 경우에 피부암, 뭐 기저세포암이라든지 편평세포암, 뭐 안 좋게는 흑색종 이런 것까지 유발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런 만성적인, 어, 광선에 대한 대비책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뭐 피부 노화에 대해서 많이 걱정들 하시는데, 피부 노화를 일으키는 외적 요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광노화입니다. 그러므로 광노화에 대해서 잘 이해하는 게, 어, 피부 미용을 가장 뭐 좋게 지킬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할 수 있고요. 색소 침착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면은, 색소 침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가 광선을 받게 되면은 불규칙하게 색소 침착이 일어나게 됩니다. 색소 침착이 균일하게 예쁘게 되면 이게 그건 태닝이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불규칙하게 되면 이제 기미, 주근깨 이런 게 생기고, 또한 점들이 많아집니다. 검은색 점들이 여기저기 생기게 되고요. 또한 모세혈관이 확장되는데요. 모세혈관 확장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로도 보기가 싫을 뿐더러 그 확장된 모세혈관 부분이 아주 작은 충격에도 쉽게 멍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만으로도 이제 미용상 매우 안 좋게 되는 거죠.
자외선 하면 자외선 차단제가 먼저 생각나는데요.
네, 매일 아침 로션과 스킨을 바르는 것처럼 해가 떠있는 시간이면 언제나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자외선 차단제를 보면 차단 지수라고 있는데요. 차단 지수가 높을수록 좋은 건가요?
꼭 그렇지는 않다고 합니다. 수치는 시간을 반영할 뿐이고 효과를 높이는 건 아니라고 하는데요. 어, 자세한 설명은 피부과 안인수 선생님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에프가 뭐 십오, 삼십, 오십 뭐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십오, 삼십, 오십의 이 차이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거는 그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급성 일광 손상, 이, 이거를 차단하는 데 있어서 십오건, 삼십이건, 오십이건 다 똑같습니다. 예, 급성으로, 어, 화상을 막는 데는, 어, 어떤 제품을 바르든 간에 효과 자체는 똑같고요. 그 대신 지속 시간이 십오인 같은 경우에는 금방 많이 자주 덧발라줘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삼십이나 오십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길게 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숫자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요. 그 차단 지수가 높으면은 차-, 그 성분들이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성분들의 과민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요. 무턱대고 자기 피부가 뭔지도 잘 모르고 높은 제품부터 먼저 바르면은 자외선 차단에 대한 효과를 보기도 전에 피부가 먼저 과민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어서, 어, 주의해야 됩니다. 일단 십오랑 삼십에 대한 연구가 가장 많이 진행되어 있는데요. 십오 자-, 자외선 차단 지수 십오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면은 좀 덧발라 주는 게 좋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어, 삼십 같은 제품 경우에는 한 두세 시간 정도면 덧발라 주는 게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처음에 그 급성 화-, 손상에 대해서는 두 제품 다, 그러니까 오십까지 세 제품 다 차이가 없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거는 그 급성에만 해당되는 얘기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매일 햇볕을 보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조심해야 되는데요. 햇볕에 대한 자외선은, 어, 당장 피부에 영향을 주는 거 말고도 누적이 됩니다. 피부에. 누적이 되기 때문에 그 누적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그 높은 지수인 제품을 쓰는 게 훨씬 더 좋고요. 연구 결과 이제 십오 제품보다 삼십 제품이 한 두 배 정도 누적 자외선 용량을 차단하는데 효과가 있어가지고, 아, 아까 말씀드린 광노화라든지 피부암 이런 만성 자외선 손상에 대해 보호 효과를 훨씬 더 잘 나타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차단 지수가 높을수록 좋은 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각각의 피부에 맞게 알맞은 것으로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네, 자신의 피부에 알맞게 잘 사용하셔야 할 텐데요. 특히 광 알레르기나 피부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은 차단 지수를 높은 걸로 사용하셔야 한다고 합니다.
그럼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난 후 바로 밖으로 나가도 되는 건가요?
자외선 차단제에 함유된 차단 성분이 충분히 기능을 발휘해야겠죠. 피부과 안인수 선생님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면은 가능한 한 뭐 나가기 직전에 바르는 게 가장 좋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 바른 직후에 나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하니까 참 궁금한 것이 많아지는데요. 그럼 외출할 때에만 사용해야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실내 내에서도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발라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모든 실내 외 활동에서 자외선에 노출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유리창은 백 퍼센트 유브이비를 걸러내지만 유브이에이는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걸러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전을 하거나 실내 내에 있어도 유리를 통해서 빛을 쬐면 유브이에 의한 손상을 입게 되므로 화장이나 자외선 차단제 등으로 피부를 보호하는 것이 노화 방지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럼 흐린 날에도 사용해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눈이나 모래, 물이나 잔디 등에 의해서 반사되는 햇빛도 조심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자외선 차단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요즘 거리를 걷다 보면 얼굴을 아예 마스크로 가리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괜찮으실까요?
네, 저도 많이 봤었는데요. 피부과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거 뭐 괜찮은 방법이고요. 모자를 쓰든지 마스크를 하든지 하는 건 괜찮은 방법입니다. 물리적으로 아예 빛을 원천 봉쇄해버리는 방법이니까요. 하지만 뭐 그렇다 하더라도 그 마스크의 그 재질이라든지 또 색깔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빛이 흡수가 잘 되고, 어, 또는 산란이 잘 되고 이런 거 정도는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뿐만 아니라 옷도 그렇습니다. 옷 같은 것도 뭐 어떤 색깔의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뭐 검은색 같은 옷을 입으면은 빛이 피부에는 잘 안 들어옵니다. 옷 자체가 흡수를 해버리니까요. 하지만 하얀색 옷을 입으면은 빛이 피부 속으로 잘 들어오게 되고요. 어, 마스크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어, 가장 좋은 거는 그 양산이나 마스크, 뭐 그런 챙 있는 모자 이런 것을 같이 쓰면서 자외선 차단제도 같이 도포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수님께 자세한 설명을 드려보셨는데요. 제가 잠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외선 양이 가장 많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두 시까지는 가급적 햇빛 노출을 삼간다. 오래 햇빛에 노출될 일이 있을 때는 긴 소매옷과 챙이 넓은 모자, 선글라스로 햇빛을 가려준다. 자외선 차단제는 차단 지수에 따라 세네 시간 간격으로 덧발라준다. 자외선 A는 구름을 통과하는 만큼 자외선 차단제는 흐린 날에도 사용해야 한다. 햇빛에 쉽게 피부가 붉어지는 사람은 차단지수 이십오에서 삼십인 자외선 차단제를, 보통 피부는 십오에서 이십 정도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면 적당하다. 자외선에 의해 일광 화상 등 피부가 손상된 경우에는 얼음주머니와 차가운 우유, 차가운 화장수로 피부를 식혀준다. 올 여름 자외선 차단 대책 잘 세우셔서 건강한 피부 지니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kangnametv는 여러분의 건강을 항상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건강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kangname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